자, 지난주 설교를 기억하시죠? 어떤 내용인지 어떤 이야기인지 기억하십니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낭비에 관한 예화 세 번째였습니다. 질문은 그거였죠. 왜 부자가 지옥에 가야 했을까? 성경에선 지옥에 가야 될 이유를 좋은 것을 많이 받았기 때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러면 되게 오해의 소지가 생겨요. 부자라서 혹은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리면 천국의 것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지옥에 갔어? 라는 오해의 여지가 생겨요. 기억하시겠지만 왜 부자가 지옥에 갔냐면 그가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지옥에 갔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사실 성경은 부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가 지옥에 간 이유는 뭐였냐면 낭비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낭비했냐면 하나님이 그에게 인생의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낭비해버렸어요. 근데 가장 큰 기회였던 구원의 기회조차도 부자는 낭비했습니다. 기회는 어떻게 해요? 낭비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특히나 구원의 기회는 어떻게 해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무한정이지 않아요. 구원이란 기회는 결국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을 때라는 어떻게 해요? 한정이 있어요. 무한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정말 많은 것을 받았어요. 거지 나사로와에 비교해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받았는데 정말 좋은 것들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많은 좋은 기회들을 어떻게 해요? 부자는 다 낭비해버렸다라는 겁니다. 반면 거지 나사로는 부자에 비해서 많은 기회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으로 인해서 아마 그는 아브라함의 품을 그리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적어도 부자와 비교해서 어떻게 해요? 그는 구원의 기회를 잡은 자였습니다. 기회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목적이 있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기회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목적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 기회만큼 우리는 더 많은 열매를 거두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셨으면 나는 물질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나에게 건강을 주셨으면, 나에게 달란트를 주셨으면 어떻게 해요? 다 그것에 맞게 우리는 그 기회를 책임질 우리의 몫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청지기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뭘 이야기하냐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놓고 하나님은 반드시 결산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기회는 뻔한 기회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뭐냐면 욕심을 내라는 거예요. 욕심을 내는 자가 어떻게 돼요? 더 많은 하나님의 기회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욕심을 내셔야 돼요. 매달리셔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기회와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게 기회를 부여받은 자들입니다. 분량은 다 달라요. 역할은 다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다 좋은 것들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 기회들을 잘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낭비하고 계십니까? 그 기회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기회들이 나와 가족들, 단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낭비되어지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한 주간 그 기회를 낭비하지 않고 잘 살아가셨을 줄 믿습니다. 옆에 사람 물어볼까요? 기회를 낭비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질문은 들리는데 답은 들리진 않네요. <laughs> 오랜만에 레위기입니다. 짧아야 되니까. 자, 오늘 본문에 여러분이 5가지 제사가 있는 거 아시죠? 첫 번째, 번제, 두 번째, 소제, 세 번째, 화목제, 그 다음에 속죄제, 속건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5가지 대표적인 제사입니다. 자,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소제에 관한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소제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가장 큰 특징이, 다른 제사와 비교해서 아주 두드러지는 특징이 뭘까요? 잘 아시지만 아시리라 믿고, 그쵸? 이 소제는 식물성 제사예요. 다른 제사들은 다 없습니다. 어떡합니까? 다 피를 봐야 돼요. 그런데 이 소제는 피가 없는 식물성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곡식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로 드리는 아주 독특한 제사예요. 여러분, 또 이 소제의 의미가 뭔지 아시죠? 소제의 의미는 충성이에요. 왜냐하면 소제의 그 원어가 민하 혹은 민하라고 불리우는데 곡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곡물이 뭔지 아시죠? 그렇죠. 신하가 혹은 작은 나라가 큰 나라에게 바치는 선물들입니다. 그래서 소제는 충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다른 제사들은 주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시는 거예요. 죄를 속하여 주시는 것. 회복 같은 것들을 말한다고 하면 소제는 독특하게 인간 편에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 뭐냐 하면 소제예요.
소제를 드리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곡식을 그대로 불살르거나 아니면 곡식으로 요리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두 가지 방식이고요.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은 소금, 들어가지 말아야 할 것은 누룩과 꿀입니다. 자, 1절을 보면 누구든지 소제를 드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라고 말한다면 남자나 여자나 모두 소제를 드릴 수 있다라고 말을 해요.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유향과 기름을 부으라 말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유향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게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합니다. 자, 본문에서 보면 사실 2장 전체에서 계속 반복되어지는 말이 있어요. 소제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그쵸? 고운 가루예요. 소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고운 가루입니다. 다른 제사로 비교하자면 어떤 게냐면 양과 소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고운 가루가 없으면 소제 자체가 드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고운 가루를 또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제사 과정 자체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이 고운 가루는 뭐냐면 원어로는 솔레트예요. 이는 밀가루 중에서 최상품인데 우리한테는 최상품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솔레트라는 것은 외피가 섞이지 않은, 그러니까 껍질을 완전히 벗긴 낫알을 가지고 가장 곱게 만든 고운 가루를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평소에 먹는 밀가루가 이 솔레트예요. 이와 대조적으로 케마우라는 가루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곡식가루인데 곡식을 빻을 때 어떻게 빻냐면 껍질을 안 벗겨요. 통째로 껍질을 같이 빻습니다. 그것도 곱게가 아니라 대충 빻아서 만드는 가루입니다. 저는 이런 걸 먹어본 적은 없었어. 솔레트는 먹어봤는데 케마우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마도 이 케마우는 어려운 시대에 살으셨던 어르신들이 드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품질에 있어서 솔레트와 케마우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로는 반드시 뭐가 되어야 되냐면 고운 가루, 솔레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 솔레트와 케마우 이 둘 중에 뭐가 만들기 더 쉬우냐 하면 당연히 어떻게 해요? 케마우가 만들기 훨씬 더 쉬워요. 고운 가루를 만들기가 요즘 시대와 분명 다를 거라는 것입니다. 먼저 어떻게 해요? 곡식의 껍질을 다 벗겨내야 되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또 어떻게 해요? 맷돌로 또 갈아야 돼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겠죠. 마지막으로 채로 어떻게 해요? 또 걸러내서 아닌 것들은 또 빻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솔레트라는 말의 어원은 흔들다예요. 그 말은 채에서 걸어 흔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을 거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운 가루를 정성껏 혹은 힘들게 만들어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야 뭐가 되냐면 곡물이 되어지고 그래야 충성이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소제에 있어서 고운 가루는 정말 중요합니다. 소금도 중요하고 유향도 기름 정말 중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고운 가루예요. 가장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소제는 고운 가루를 말할까요? 왜 고운 가루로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할까요? 예, 이것이 소제라는 그 충성과 고운 가루가 연결이 되어질까요? 각 제사에 있어서 제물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바칠 때 각 제물들은 결국 누구를 상징해요? 자기 자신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죄와 연관이 있을 때는 어떻게 제물을 바치냐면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죠. 그 의미는 내 죄의 정가입니다. 이 제물에 내 죄를 대신 넘긴다라는 표현이죠. 제물은 본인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소제의 고운 가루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나예요. 본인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어떤 의미가 되어지냐면 나는 고운 가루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솔레트, 즉 고운 가루가 되어야 소제의 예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고운 가루가 되어야 어떻게 해요? 충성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반드시 고운 가루가 되어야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중요한 것은 그냥 가루가 아니라 왜 고운 가루가 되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운 가루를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레위기에 나오는 모든 제사 방식은 우리가 보기에 되게 번거로워 보이고 왜 저렇게 할까라고 하지 모르지만 이건 시청각 교재예요. 시청각 교재가 뭔지 아시죠? 이것을 통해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하나님이 시각화시키신 거예요. 자, 고운 가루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먼저 곡식을 추수한 후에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껍질을 제거해야 합니다. 곡식을 빻아야 되고 아마도 바람에 껍질을 날렸겠죠. 우리 조상들이 했듯이. 당연히 고운 가루를 얻기 위해서 껍질을 벗겼고 그리고 나서 맷돌에 갈아야 합니다. 끝이 아니죠. 그 간 것을 가지고 다시 고운 가루만 채로 걸러냅니다. 다른 불순물이 혹은 다른 크기 곱지 않은 것들을 걸러내야 합니다. 이렇게 번거로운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근데 이것이 무엇과 같으면 똑같아요. 우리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져 가는 과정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셨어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의 껍질이 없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읽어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 어떻게 해요? 후패해졌어요. 우리의 겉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우리의 겉사람은 벗겨지는 거예요. 겉사람, 이 세상에서의 내 모습이 달라져야 한다는 그 외식하는 모습이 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겉사람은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후패해져 사라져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곡식을 갈아야 합니다. 맷돌에 넣고 돌려야 되겠죠. 무엇을 말하겠어요? 곡식들이 자기의 형체들을 유지하면 고운 가루가 될 수 없습니다. 각각 어떻게 돼요? 완전히 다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찬양도 있잖아요. 부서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뭘 말하냐면 내가 나인 상태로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어요. 내가 생생하게 살아있는데 하나님에게 내 강함이, 내 가치관이 무너지지 않는데 내 자존심이 살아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하게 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내가 펄떡펄떡거려요. 내 생각이 옳다고 주장을 해요. 그런 이들이 과연 어떻게 충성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로인 상태로는, 내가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쁘시게 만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어떻게 해요? 우리의 기본은 죄를 사랑하는 존재예요. 우리는 죄와 어떻게 하면 멀어질까를 우리는 고민하지 않아요. 어떻게 고민해요? 나는 어떻게 하면 죄에 가까워질까를 고민해요. 여러분, 대표적인 게 술이에요. 술이 죄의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죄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닮아가는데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우리 항상 어떤 싸움을 하냐면 최대한 죄라는 불꽃에 가까이 있으려고 하는 싸움을 벌여요. 그래서 교회마다 끊임없이 싸워야 돼요. 왜 술을 마시면 안 됩니까? 이 싸움이 끊임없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냐면 세상이 우린 더 좋아요. 어떻게 하면 세상과 더 가까이 있을까를 우리는 고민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으시죠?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는 다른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존재가 되어야 우리는 충성할 수 있습니다. 내가 깨어지지 않는다면, 내가 여전히 중요하다면, 내 자존심이 여전히 살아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결코 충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유기적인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유기적인 공동체, 교회를 만들어갈 수가 없어요. 교회에서 왜 치고받고 싸워? 대단한 것을 가지고 싸우지 않아요. 왜냐하면 결국은 자존심의 문제예요.
그런 이들이 어찌 감히 하나님에게 충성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맷돌이 필요한 거예요. 맷돌에 갈려나가는 거예요. 물론 그 과정이 좋으냐라고 할 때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힘들어요. 아무리 좋은 가치를 얻는다 할지라도 내가 맷돌에 갈려나가는데 그거 쉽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죽으려 하지 않아요. 나를 내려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내 혈기, 내가 생각하는 정의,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 기준, 내 생각을 우리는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것이 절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가진 성향, 자신이 가진 가치관을 죽어도 내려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에서 가장 치열한 싸움 뭡니까? 결국은 나와의 싸움이에요. 신앙에서 가장 치열한 싸움이 차라리 귀신과의 싸움이면 너무 편하고 좋을 것 같은데 신앙은 나와의 싸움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게 뭐예요? 사실 성경은 구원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은 되게 적어요. 결국 뭘 이야기해요? 삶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왜 그렇게 많겠어요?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어떻게 해요? 세상의 가치관에서는 그래도 돈이 걸려 있으면, 성공이 걸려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나를 낮추려고 해요. 자존심도 죽일 줄 알고 머리도 숙일 줄 알아요. 그래서 세상은 그나마 싸움이 쉽습니다. 근데 성도로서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냐 아니냐의 싸움이 왜 충성이 어렵냐 하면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기준, 내 가치관, 내 성품을 결코 내어놓으려 하지 않으니까 쉽지가 않아요. 아무리 어떻게 해요? 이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한테 그것을 이야기해도 성도들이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부터 21절 말씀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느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니라. 뭘 말하고 있습니까? 뭘 말해요? 죽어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라고 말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깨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맷돌이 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언제 내가 내 자신이 무너지고 죽겠습니까? 언제 내 자신을 내려놓고 달라지기 시작하겠습니까? 보통 사람은 인생의 바닥을 또는 자신의 한계를 만났을 때입니다. 광야의 은혜를 경험할 때 비로소 은혜를 우리는 구할 수 있게 되어지고 은혜를 만나 누릴 수 있을 때 우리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신기한 거는 우리가 경험하잖아요. 잘 먹고 잘 살 때는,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하나님을 안 찾아요. 비로소 어떻게 해요? 인생에 가시가 생겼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벽을 만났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을 위한 맷돌이 있듯이 우리에게 광야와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디에서 만들어져요? 편안한 애굽의 바로의 궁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만들어졌냐면 광야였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을 때, 내가 가진 것이, 노력했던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을 때, 비로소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누군가의 도움이, 주님의 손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내가 알았을 때, 비로소 우리는 고운 가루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달라지는 거예요. 비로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단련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삶의 기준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그것은 시작이 아닙니다. 완성이 아니에요. 이제 체에 놓고 고운 가루를 구분하고 또 구별하듯 또 불순물을 제거하듯이 내 삶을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해요? 구별해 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위해서 이 세상과 나를 구별하기 시작해요. 그게 거룩이에요. 내가 근엄하게 위엄 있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거룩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내가 이 세상과 구별되어지기 시작하는 것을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수도승처럼 살아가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 세상을 살아가야 되니까요. 그러나 그전에는 단지 이 세상에 충실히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존재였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 발은 분명 이 세상을 딛고 있지만 눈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살아가요. 그런데 세상과 구별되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어떡합니까? 세상의 법, 가치관에 따라 살아갔는데 나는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끊임없이 그러하게 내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었고 그의 말씀이 내 삶의 법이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어떻게 해요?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해요. 이런 문화가 옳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라고 말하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과 하나님의 기준은 너무나 다릅니다. 죄의 기준도 너무 달라요. 우리는 철저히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흘러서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지만 가치관과 문학에 따라서 선과 악의 기준이 바뀌어 나가겠지만 하나님이 절대 하지 말라고 해도 아니라고 말해도 그들은 괜찮다라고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수많은 불순물들이 있고 각자의 타당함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서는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우리를 체에 흔들어 우리는 걸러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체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법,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계속 우리는 나를 걸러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물론 당장 안 돼요. 당장 변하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거하고 있으면 언젠간 그 사람은 변하더라고요. 소리 없이 변해 나가더라고요. 껍질이 벗겨져야 하고 맷돌이 맷돌로 갈아야 되고 그리고 채로 고운 가루를 불순물을 우리는 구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성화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얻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구원 이후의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화가 뭡니까? 성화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예수님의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한 성질하고 한 성격하고 한 개였는데 예수님을 만났더니 어떻게 돼요? 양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되고 존귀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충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고운 가루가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될 수 있고 비로소 충성된 종이 청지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달란트의 비유를 기억하시죠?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억울함이 뭐였어요? 분노가 뭐였습니까? 뭐라고 말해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이 말이 틀렸을까요? 이 억울함이 정말 저놈은 진짜 나쁜 놈이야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이 달란트 받은 종의 억울함이에요. 진짜 사실일 수 있어요. 안 그래도 맡은 일이 있는데 또 더 많은 짐을 맡은 거잖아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얼마나 열매를 거둬요? 5달란트잖아요. 더 많은 짐을 받을 수밖에 그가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고요. 타당할 수도 있어요. 내 생각하는 내 기준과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억울해요. 그래서 충성하지 않았어요. 나와 맞지 않으니까. 그런데 나머지 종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주인에게 충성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생각과 내 기준이 아닐지라도 억울할지라도 하잖아요. 그리고 열매를 누가 거둬요? 그 충성된 자들이 열매를 거둔다라는 것입니다.
내 것을 내려놓은 자들이 하나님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물론 이것이 쉽냐? 아니요, 쉽진 않습니다. 요즘 세대 자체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어려워질 거예요. 안타까워요. 만약에 우리가 부흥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우리가 살아갔을 텐데 지금은 그 시대와 극과 극으로 멀고 먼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통한 것은 아직도 밑바닥으로 가기엔 더 많이 남은 것 같다라는 겁니다. 과연 내가 사역하는 기간 동안 바닥을 칠 그 기회를, 그 장면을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시대를 살아가든 우리는 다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걸 믿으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마땅한 반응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에게 소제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마땅한 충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쉽지 않겠죠. 나를 보호하고자 살아왔던 수많은 삶의 방식들이 우리 각자에게 있을 것이고 나의 단단한 껍데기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나의 진짜 모습을 보일까봐 두려워서 꽁꽁 둘러싼 껍데기들. 왜 그렇게 자존심들이 센지 하나님보다도 더 높은 우리 자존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각자의 타당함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껍질을 부셔야 되고 갈아야 되고 구별되어 불순물을 제거해야 되는데 정말 잘 안 됩니다. 나는 괜찮다라고 말하지만 진짜 괜찮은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나는 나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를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공동체를 주시고 목회자를 주신 겁니다. 같이 고운 가루가 되게 하기 위해서. 경험하잖아요. 사람을 연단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뭡니까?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연단해 나갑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 채로 걸러 나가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곱게 곱게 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불편할 수도 있고 목회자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세대와 안 맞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성향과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거슬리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그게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가 은혜로 믿는다면, 그것을 주신 기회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보다 더 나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분명 소제라는 제사는 사라졌습니다. 구약은 이스라엘의 법이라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바보들이 요즘은 등장을 하더라고요. 더 열받는 건 목회자들이 그렇게 말하는 게 요즘은 미친 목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법이기 때문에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말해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율법은 폐한 것이 아니라 완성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전히 그 정신, 그 의미, 가치는 살아있는 겁니다. 소제라는 가르침은, 충성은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세상은 세상에 충성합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에게만 충성합니다. 그것으로 우리에게 어디에 소속되었는지, 어떤 왕을 섬기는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고운 가루가 되어야 될 운명입니다. 믿으십니까? 자존심으로 혹은 내가 가진 틀과 기준으로 버티지 마세요. 내가 가진 성향과 타당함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더 맷돌에 오래 갈려야 하잖아요. 뭐하러 우리가 더 힘들게 살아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고운 가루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자녀됨의 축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택은 뭐냐면 그 과정과 시간은 우리의 선택이에요. 굳이 버티다 오래 갈릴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은혜인데 은혜로 가는 게 가장 지혜롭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고운 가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존심도 있고 타당함도 있고 그렇지만 그 펄떡거리는 나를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그것이 우리의 영광과 존귀라는 사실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하게 연합의 신비, 충성된 자의 기쁨과 열매를 거둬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 충성이라는 가치는 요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더더욱 충성된 자의 소제를, 여러분의 소제를 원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고운가루가 되시기를, 충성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